네, 이번 코너는 취재 파일입니다. 관심사가 큰 경제 이슈를 하나 골라 심층적으로 파헤쳐봅니다. 네, 올해 우리 경제가 1%대 저성장에 머물 거란 전망 속에서 국책연구기관인 KDI도 성장률 전망치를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 주요 경제 부문들이 모두 부진할 것으로 내다봤는데 그 자세한 내용 경제부 최욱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KDI가 우리 경제에 대해서 좀 암울한 전망을 내놨다고요.
네, 한국개발연구원이죠. KDI는 우리나라를 이제 대표하는 경제 분야 싱크탱크인데요.
네.
일반적으로 국내에서 경제 전망 기관을 꼽아보면 이제 기획재정부, 한국은행, KDI 이렇게 세 곳을 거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앞서 기재부가 올해 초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면서 우리나라의 성장률 전망치를 1.8%로 낮춰 잡았기 때문에 KDI가 이제 얼마나 전망치를 낮출 것인지가 관심사였는데요. KDI는 어제 발표한 수정 경제 전망에서 성장률 전망치를 기재부보다 낮은 1.6%로 제시했습니다.
네네.
작년 11월에 발표한 이제 기존 전망치보다 0.4%포인트 낮아진 수치이기도 한데요.
네.
불과 3개월 만에 성장률 전망치를 0.4%포인트나 낮췄다는 건 상당히 이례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올해 한국 경제 상황을 어둡게 보고 있다는 뜻으로도 해석되고요.
네, 처음부터 얼마나 낮출지를 이제 낮출지가 관심사였다고 하니까 좀 씁쓸한데, 이 KDI가 설명을 들어보면 그 기재부보다는 일단 성장률을 낮게 봤고, 그럼 다른 기관들 전망하고 비교하면 이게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네. 네, 기재부가 발표한 정부 전망치는 KDI보다 높은 이제 1.8%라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고요.
네네.
한국은행의 전망치는 현재 1.6%에서 1.7% 정도라고 이제 예상하고 있는데 이제 KDI랑 유사한 수준이죠.
네. 네네.
이제 그리고 국제금융센터가 집계한 해외 IB들의 전망치 평균도 한 1.6% 정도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국제기구들은 아직까지 국내 정치 리스크를 경제 전망에 본격적으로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인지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수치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IMF는 올해 성장률을 2.0%로 전망했고요.
네.
OECD는 한국 경제가 2.1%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네.
전반적으로 보면 주요 기관들 중에선 KDI의 전망치가 낮은 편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이미 이제 국제기구를 제외한 해외 이제 민간 기관 사이에서는 올해 우리나라의 성장률이 1%대 초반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서 실제 성장률 수치는 1.6%보다 더 낮아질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1.6도 뭐 상당히 많이 보수적으로 잡아놓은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낮아진다고요?
네, KDI가 이번 이제 수정 전망을 발표하면서 두 가지 단서를 달았습니다.
네네.
현재 우리 경제가 직면한 이제 여러 리스크 중에서 가장 큰 위험 요인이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통상 정책과 국내 정치 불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만약 미국 정부 정책에 따른 통상 갈등이 더욱 이제 격화되거나 국내 정치 불안이 예상보다 장기화할 경우에는 올해 성장률이 1.6%보다 더 낮아질 수 있다는 게 KDI의 공식 의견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네.
특히 KDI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인상 속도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지금 빠르다는 점에 주시하고 있는데요.
네.
철강 관세 부과 같은 미국의 통상 정책 변화는 우리 수출에 일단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 있고요.
네.
또 만약에 관세가 이제 인상이 된다면 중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의 경제 상황이 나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수출에 이제 추가적인 또 하방 요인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저 수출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작년에는 그나마 이 수출로 버텼는데 올해는 이것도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네요.
네, 참고로 이제 지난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2.0%였는데요.
네네.
이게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 수준 정도는 되기 때문에 아주 안 좋았다고 보기는 어려운데요.
네.
부문별로 보면 수출은 이제 8.2% 늘면서 양호한 성적표를 거뒀습니다.
네.
고용 부분도 연간 기준으로 보면 취업자 수가 15만 9천 명 정도 늘어서 최악의 상황까지는 아니었다고 평가할 수 있고요.
네.
다만 이제 소비와 건설 투자 등 내수 부문은 부진한 흐름을 보였고요.
네.
문제는 이 같은 이제 내수 부진이 장기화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수출과 고용마저 꺾일 위기에 처해 있다는 점인데요.
아, 예.
KDI는 현재 경제 상황을 진단하면서 내수와 수출 모두 낮은 증가세에 그치고 있다고 평가했고요.
네.
고용에 대해서도 경제 성장세가 약화됨에 따라 증가세가 둔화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내수도 그렇고 수출 고용까지 뭐 지금 하나 좋은 게 하나도 없는 뭐 그런 상황인데 지금 물가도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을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제 성장세가 위축되다 보니까 물가를 자극할 만한 요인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아,
KDI의 이제 워딩을 직접 가져와 보면 낮은 수요 압력이 지속되면서 올해에는 작년 2.3%보다 낮은 1.6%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보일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이제 수요 압력이 낮다는 말을 조금 이제 쉽게 풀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소비가 이제 살아나면 개인 서비스 물가 같은 게 오르게 됩니다.
아,
대표적으로 외식 물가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예.
그런데 소비가 올해도 좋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외식 물가 같은 개인 서비스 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내수가 지금 부진해서 그런데 지금 국제 유가나 좀 환율이 지금 앞으로 이제 물가의 좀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나라 이제 소비자 물가에는 아무래도 이제 국제 유가가 미치는 영향도 꽤 큰데요.
네네.
KDI는 올해 원유 도입 단가를 배럴당 75달러로 추정했습니다.
예.
2023년과 지난해에는 각각 81달러, 80달러였으니까 올해 유가는 어느 정도 안정된다, 이렇게 예상을 한 것 같고요.
네네.
달러 원 환율의 경우에는 이제 현재 1,400원대 중반으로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만 KDI는 원화 가치가 최근 수준에서 큰 변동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네. 네.
요약해보면 유가와 환율은 올해 소비자 물가에 있어 큰 변수가 되지 못할 것으로 예측을 한 겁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이제 KDI의 경제 진단 들어봤으니까 처방도 들어봐야겠죠.
네, 경제정책의 이제 가장 큰 축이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인데요.
네.
이 두 가지 범주에서 이제 설명을 해보면 우선 통화정책에 대해서는 여전히 긴축적인 기조라고 평가를 하면서 기준금리는 추가적인 인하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잠재성장률이 이미 이제 1%대에 진입했다, 이런 진단도 내놨고요.
예.
구체적으로 KDI는 중립금리가 대략 2%대 중반 정도라고 이제 보면서 좋지 않은 현재 경기 상황을 감안한다면 적어도 두세 차례 정도 금리를 내리는 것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네. 아. 네.
현재 기준금리가 이제 3.0%인데 한은이 여기서 이제 두세 차례 정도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게 KDI의 공식 견해입니다.
네. 또 요새 정치권에서는 그 추가 경정 예산 이슈가 좀 뜨거운데 여기에 대해서 뭐 언급은 없었습니까?
네, 이제 정치권뿐만 아니라 경제 전문가들도 추경을 통한 이제 경기 보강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많이 제시하고 있는데요.
네네.
KDI는 추경과 관련해서는 조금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제시를 했습니다.
네.
국가재정법에 보면 경기 침체나 대량 실업이 발생했을 때 추경을 편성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요.
네.
그 KDI의 이제 이번 전망을 발표한 정규철 KDI 경제전망실장은 성장률이 1%대 중후반이 만약에 되더라도 아직 추경의 요건이 갖춰졌다고 명확하게 말하긴 어렵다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코로나19 팬데믹을 거치면서 재정 적자가 많이 확대됐기 때문에 현재 재정 정책이 긴축적이라고 보기도 어렵다, 이런 견해도 밝혔습니다.
네. 또 이어서 그 해외 기관들 경제 진단 살펴보면 아까 성장률 전망은 이제 KDI가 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지금 같은 그 정국 혼란이 계속되면 이제 국제 신용평가사들이 우리나라 신용등급을 강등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경고를 했었는데 지금 뭐 어떤 상황입니까?
네, 마침 지난 6일에 국제신용평가사인 피치가 우리나라의 국가신용등급을 AA- 유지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네네.
신용등급 전망도 안정적으로 유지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정치적 상황이 워낙 불안하다 보니까 국가 신용 등급이 강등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컸는데요.
네.
세계 3대 신용평가사 중 한 곳인 피치가 등급 유지를 결정하면서 일단 한 고비는 넘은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에는 좀 이르다는 평가도 있는데요.
음.
피치는 정치적 교착 상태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에는 정책 결정의 효율성, 경제 성과, 재정 건전성이 악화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또 이제 국제통화기금 IMF도 이제 우리 경제에 대해서 조언했다고요?
네, IMF는 지난 7일이죠. 7일에 2024년 한국 연례협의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네네.
IMF 이제 한국 미션단이 지난해 11월에 한국을 이제 방문해서 기재부, 한국은행 등 그 주요 기관과 연례 협의를 이제 가졌습니다.
네네.
이제 그걸 이제 기반으로 작성된 보고서인데요.
네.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IMF는 올해 한국의 성장률을 2.0%로 비교적 이제 높게 제시하면서도 하방 리스크가 우세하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음. 네네. 아.
또 하나 주목되는 부분은 하방 리스크 현실화로 성장이 둔화하고 목표 수준 이하로 물가 상승률이 떨어진다면 보다 이제 완화적인 통화 정책과 취약 계층에 대한 추가 재정 지원이 고려될 수 있다고 언급한 대목인데요.
음. 음. 네.
이제 이 대목을 보고 경기가 추가로 둔화된다면 추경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이제 권고로 해석하는 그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취재 파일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